피카비! 십칠, 십팔 개월 아이들의 발달 특성이 어떤지, 어떤 놀잇감이 필요한지, 그리고 발달의 욕구를 해소해주기 위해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지를 소개드릴게요. 하루가 다르게 크는 우리 아이를 위해 어떤 놀잇감이 필요한지 매일 검색하고 공부하느라 힘드셨죠? 이젠 아이를 위한 공부도 적절한 놀잇감을 찾는 일도 다 피카비에게 맡기세요. 그리고 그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서 아이와 한 번 더 눈 마주치면서 웃어주세요. 피카비와 함께라면 우리 모두 더 자신감 있는 육아를 할 수 있습니다. 신체 에너지 수준이 갑자기 높아진 시기입니다. 이때 이런 에너지를 적절하게 놀이로 풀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 높아진 에너지를 다 해소하지 못하면 밤잠을 갑자기 자기를 어려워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에너지 조절이 스스로 어렵기 때문에 너무 과한 신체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럴 땐 적절하게 휴식을 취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근육도 발달해서 양손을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되고요. 색깔이나 모양을 나타내는 단어를 익히기 시작합니다. 특히 상상놀이가 발달하는 시기여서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역할놀이들을 시작하기도 해요. 그래서 양육자가 좀 더 적극적으로 상호작용하면서 아이의 놀이를 따라가는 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동작 카드와 주사위는 신체 놀이에 가이드를 주는 놀잇감이에요. 신체 에너지 수준이 높아졌고 이걸 발산해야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몸으로 놀아줘야 할지 어렵죠. 아이와 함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동작을 같이 따라해보세요. 동작 카드에서 제시하는 다양한 동작들을 따라하면서 평소에는 하지 않았던 그런 움직임을 하면서 신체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쓰는 놀이가 얼마나 즐거운지도 경험할 수 있어요. 케이크 퍼즐은 새로운 스타일의 퍼즐이에요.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려면 퍼즐들을 어떻게 끼워야 할지를 생각하면서 기초적인 공간 감각을 기를 수가 있어요. 이 시기 아이들 정말 생일 축하 놀이 좋아하잖아요. 여러 케이크 놀잇감이 있지만 정말 작은 부속품들이 있으면 이 시기 아이의 수준에는 맞지 않아요. 피카비 케이크 퍼즐은 이 시기 아이의 발달에 딱 맞는 놀잇감입니다. 이 알록달록 케이크를 맞춰보고 생일 축하 노래도 부르고 그리고 케이크를 하나씩 나눠 먹는 놀이를 하면서 함께 놀이하는 즐거움을 느낍니다. 이 구슬 꿰기는 섬세한 소근육의 움직임을 실험하고 싶어하는 이 시기 아이를 위한 놀잇감입니다. 이제는 양손을 함께 쓰면서 양손을 모두 섬세하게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가 더 쉽게 구슬을 끼울 수 있도록 저희는 이 받침대와 나무 손잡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구슬마다 모양도 다 달라서 손끝의 감각을 기를 수도 있고 다양한 모양을 통해서 창의력도 발달합니다.
코코와 포대기입니다. 상상놀이가 시작되는 이 시기에 상상놀이의 기초를 잘 마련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나중에 아이가 더 자라서 상상놀이가 정점에 이르는 시기가 되면 이때의 토대를 바탕으로 정말 풍부한 놀이가 가능합니다. 내가 경험했던 일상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이 시기에 굉장히 강한데요. 이 포대기를 이용해서 코코를 업어주고 또 이렇게 돌봐주는 놀이를 하는 것은 특히 아이의 유능감을 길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을 닮은 이 아기 인형이면서 플라스틱이 아닌 부드러운 천으로 만들어진 코코는 지금부터 아이의 좋은 친구가 될 거예요. 너는 어떤 색을 좋아해? 책입니다. 부쩍 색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 특히 일상에서 익숙한 것들과 연관지어서 색을 알려주면 연상에 도움이 됩니다. 색깔의 이름을 알려주고 그 다음 비슷한 색끼리 모아보고 분류하는 놀이가 도움이 되고요. 이 책은 이렇게 쭉 펼쳐서 볼 수 있는 병풍책이고 길게 펼쳐두고 난 뒤에 케이크 퍼즐과 함께 놀이하면 정말 재미있어요. 지금 우리 아이의 발달 욕구를 해소하는 놀잇감들로 꽉 채워져 있죠. 발달에 딱 맞는 놀잇감으로 우리 아이는 즐겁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카비는 아이가 놀이하는 모든 순간을 지원하기 위해서 양육자님들께 온라인 가이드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피카비를 활용한 다양한 놀이 아이디어부터 지금 우리 아이의 발달 상황, 그리고 발달에 맞는 일상적인 놀이까지 친절히 알려드립니다. 마음먹고 열어봐야 하는 두꺼운 가이드 책자가 아니고요. 가볍게 읽고 숙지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매주 화요일 저녁마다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보내드립니다. 구매하신 후에는 꼭 피카비 카카오톡 채널을 친구 추가해주세요.